오늘은 비지엠을 준비했습니다. 그냥 밈 노래들 모아놓는 거. 밈 노래들 모아놨음. 컵하실 분. 소리 잘 들려요? 소리 잘 들리시나요? 소리 잘, 잘 들려? 비지엠 잘 들리십니까? 단지 마무리는 비지엠을 넣고 싶어서 할 뿐인데 잘 들리시나? 짜잔. 에? 오히려 낮에는 사람이 없다는 전설. 너 반모, 반모 아니었니 너는? 실천이잖아.
자컵 하실 분 구함. 음! 와, 오리지널. 아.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줘. 아니요, 괜찮습니다. 어차피 안 뛰어놉니다. 가라.
누나,
형제 옆에 동생 왔어. 아, 왜?
아, 빨리 치카치카하고 가자.
가기 싫어. 대기사진 없어도 괜찮습니다.
데려가야 돼.
아, 나가기 싫어. 아! 심심해, 근데. 지금 몇 시야? 어, 디스코드. 아. 디코는 바로. 오메, 이거 뭐죠? 사랑해요. 응? 아, 귀여워. 솔직히 라벌신님은 라벌이 인간 버전 그립니다. 아, 아, 귀찮아.
알고 있습니다. 이레이님 해드리려고 켰어요, 애초에. 됐냐, 젤리봉투. 됐냐, 젤리봉투, 됐냐! 님? 어디 가셨지? 현재 여러분 라브리가 만들려고 했다가 때려친 님들을, 님의 노래들을 듣고 계십니다. 진심 맞. 그 생방송 어플 깐 다음에 틀면 돼요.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저처럼 저녁에 하지 마세요. 어제, 오늘인가? 새벽에 켰는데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분명 우리, 우리나라는 열한 시 반이었는데, 어, 이거 모비즌 라이브입니다. 저리가!
엘프리모!
오지마! 오지마! 선생님, 이제 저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엘프리모!
살려주세요! 여러분? 동생이 저 괴롭히고 있어요.
엘프리모! 엘프리모!
아, 누나, 누나 생방송 하잖아.
엘프리모! 엘프리모 말밖에 못한다는데.
캐디 어떻게 해야죠? 그, 만들어 놓은 거 하나 있긴 한데, 기억 안 남. 아, 뭐, 어찌라고! 왜 그러세요? 네? 동생이랑 괴물한테 먹히고 있... 저도 방송 좋습니다. 라브리 귀랑 반대로 합니다.
근데 이레이님 여자 하실 거예요? 제가 남자, 제가 여자 할 거예요? 이레이님? 그, 그 성별을 니, 이레이님이 남자로 할 거예요? 아니면 여자로 하실 겁니까? 아! 아! 만들고 있잖아! 아! 그럼 제가 여자 하겠습니다. 이 재생 목록에서 아, 알아! 아, 이레이님 왜 이렇게 알아? 네 것도 만들 거야. 이 재생 목록 노래 중에서 제가 만든 노래는 몇 개나, 몇 곡이나 될까요? 얘는 깃털 기반으로 만들어진 캐릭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습니다. 아니, 귤 먹고 싶어요. 오늘 파스타 먹을 겁니다. 왜냐하면 어제 그 러시아 친구분이 파스타를 맛있게 먹었대요. 분명 저는 밤에 생방 중이었는데 거기는 다섯 시 반이어가지고 파스타를 맛있게 먹었대요. 너무 맛있어 보여갖고 그냥 오늘 파스타를 먹기로 했습니다. 상상도 못한 정체 빠밤. 이레이님과 오... 아, 상상도 못한 정치 빠밤. 상상도 못한 정치.
할머니 옷 좀 줘.
이게 뭐죠?
할머니 빨리 가자 이제.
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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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귤. 여러분 그거 알아요?
에프리모.
야! 왜 오냐?
어 그냥
달달한 귤은 꿀이래요. 하지마.
에프리모.
지금 여기 채팅방에서 난리 났어.
에
엘프리모, 엘팀 엘프리모하고 난리 났어. 하지마.
에프리모.
하지마, 제발. 플리즈.
에프리모 소리가 난데?
어? 어.
어디에서 나왔어?
누구인가? 누가 엘프리모 소리를 내었는가?
어디서 있어?
와, 엘프리모. 와, 엘프리모.
빌런.
빌런 읽었어? 빌런 뭔지 알아?
에프리모.
하지마! 고통스러워.
에프리모, 에프리모, 에프리모. 에프리모, 에프리모.
빌런 하지마!
프리모, 에프리모, 에프리모.
하지마! 하지마!
에프리모, 에프리모, 에프리모.
살려주세요, 여러분. Help, 에스오에스.
에, 엑소, 엑스.
소스!
소스.
야, 어차피 얼굴 안 보여. 왜 머리카락 뭔데? 야, 아파!
에프리모.
야, 동생분 하지 말아주세요. 야, 아니, 문대잖아.
어?
아니, 문대잖아. 너 계속하면 문대잖아.
아, 있겠는데?
안 깨는 게 아니고! 말귀를 못 알아들어. 살려주세요.
에프리모.
<gasps>
네?
야! 너 뭘 든 거야? 여러분, 지금 동생이 장난감 총 들었어요. 그렇게 라마씨는 사망하고 말았다.
보석이다.
아, 시끄러워!
석범아, 가만있어.
어?
바지를 긴 바지 입을래?
뜻밖의 동생의 실명이 김- 공개되었습니다.
짧은 바지 입을래?
짜보는 거지.
이거는
그거 누나 거야.
내 이름 부르면 안 돼. 시끄럽다 그래가지고.
그거 누나 건 같은데?
아니, 뭐. 어쩌라고.
어, 그거 내, 내, 어, 이거. 이거 다 내복이야.
아니, 그건 내복이야.
어, 그, 이거야, 이거. 이거랑 그 바지.
오케이.
이거 내,
뱀상어 아님.
그리고 이거 입고 잠바 하나 가져가서 지고 추우면 잠바 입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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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무슨 생각이야? 어? 치킨, 치킨, 치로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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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로님. 여러분, 색깔을 뭘로 할까요? 원래 저럼. 님은 알 텐데.
누나 이제 옷 입어야지.
아, 싫어. 안 나가. 생방 끝내고 나갈 거야.
방송? 끝내고 나간다고?
어, 귤이니까 귤색으로 할까요? 어, 어. 으악, my eyes. 방송 끝내고 나간다. 알록달록? 쓸데없이 많이 쓰고 싶진 않은데.
어.
에, 에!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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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좋아하는 파란색. 파스텔 톤으로 할까? 그라데이션은 아니야! 그라데이션 이거 풀크레, 풀크레 딱 하나 못하는 게 그라데이션이야. 너 날 죽이지 마. 깜짝이야. 알지만 너무 번거로우니까 하지 않... 네? 아, 이름이 반달인이라면 사깁니다요? 얘가 이름이 알, 압니다. 이름 반달인이라면 사깁니다. 어떻습니까?
삼십이 분이 할머니. 삼십이 분입니다.
현재 추석 연휴인데 부모님 그 지리산 가셔가지고. 그니까 말입니다. 쾅.
빨리 나오십시오.
싫은데요. 아니 아니.
정이야 이제 씻어.
아!
아니,
살려주세요.
정이 얼른 씻어.
에프리모.
알겠어.
에프리모.
음!
에프리모, 에프리모 펀치.
하지마.
에프리모 펀치.
하지마.
에프리모 펀치.
하지마.
석범아, 석범이 바깥에 있어.
I know.
정이야도 나갈게.
I know.
만화 보, 만화 보고 있어.
오, 오. 삼십삼 분.
I know.
아직 시간 남았어.
그라데이션을 하기에는 너무 라브리는 귀찮습니다.
저도 이거 알아요. 나도 이거 안다고. 그라데이션. 연필 말고 이거 쓸 거야. 안 돼, 안 돼. 괜찮아. 아니. No, God, please, no. Yes, yes, yes. 저도 이거 알아요, 님. 에? 저도 이거 압니다. 그래, 너무 넣기가 귀찮아요. 그러면 넣지 않겠습니다. 비읍비읍. 슥. 에레이님 어떤가요? 이거 무슨 밈이었더라? 아, 이제 젤리봉투를. 여러분, 근데 왜 이, 이거 이 가응이란 사람, 제 실친 이름이 젤리봉투인지 아세요? 이 실친이라는 사람이 그 저희 오너캐를 만들었을 때 저한테 보내준 사진에 빈 젤리봉투가 있었습니다. 아니요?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지워줬어요. 그 오너캐 보여주는 사진 젤리봉투 들고 있더라고요. 이 젤리봉투 어떤 스, 어떤 스타일로 할까? 코캐디 네가 남자 할 거야? 네, 알겠습니다. 아, 조금 있으면 나가야 한다고 합니다. 네. 이 노래 끝나면 끕니다. 네.
다 퍼놔요? 다 퍼놨냐고.
어, 끝났. 저녁쯤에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합니다, 저녁쯤에. 그럼 이만. 아, 생방을 좀 더 일찍 켰어야 되는데. 그럼 이만. 아디오스. 스. 이러면 끈다.